여러분, 캠핑이나 차박을 가서 가장 불편한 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바로 전기 문제죠. 미니 냉장고나 드라이기 하나 못 쓰는 곳도 많고 전기 없는 캠핑장에서 랜턴 하나 겨우 켜놓고 불편함을 느끼셨죠? 오늘은 그런 걱정을 말끔하게 해결해줄 블루에티 이비삼에이 파워뱅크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이 제품은 육백 와트의 순수 정현파 인버터를 사용해서 안전하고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는데요. 이백육십팔 와트시의 넉넉한 용량으로 드론, 노트북, 선풍기까지 다양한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최대 천이백 와트 기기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 작은 미니 냉장고나 캠핑 장비들도 걱정 없이 구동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단순한 전원 공급만이 아니에요. 과부하 보호, 과열 보호, 저전압 보호 등 안전성까지 갖춰져 있어서 장시간 사용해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해보신 분들 후기를 보면 노지 캠핑이나 차박하시는 분들이 이 제품 하나로 휴대폰 무선 충전부터 태양광 패널 충전까지 다양하게 활용하고 전기가 없는 곳에서 랜턴 기능으로 안전하게 캠핑을 즐길 수도 있죠. 게다가 무게는 사 점 육 킬로그램이라 여성분들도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배터리 수명도 무려 이천오백 회, 약 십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다니 얼마나 믿음직스럽겠어요. 이제 더 이상 캠핑 가서 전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겠죠? 블루에티 이비삼에이 파워뱅크 하나면 캠핑, 차박, 낚시 어디서든 편안하게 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자유로운 아웃도어 라이프를 즐기는 법. 자세한 사항은 바로 지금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